안녕하세요. 커피, 이제 단순한 각성 음료가 아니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현대인의 일상에 깊숙이 자리 잡은 커피, 특히 블랙커피가 우리 건강에 어떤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릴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커피는 현대인의 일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음료입니다. 바쁜 아침, 나른한 오후, 한 잔의 블랙커피는 정신을 맑게 해주고 집중력을 높여주죠. 직장인, 학생, 주부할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찾습니다. 그런데 최근 국내외 여러 연구에서 블랙커피가 단순한 각성제 역할을 넘어 현대인을 괴롭히는 질병에 큰 도움을 준다는 결과가 속속 발표되고 있습니다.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건강을 위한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바로 지방간, 정확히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 NAFLD입니다. 이 질환은 술을 마시지 않더라도 간에 지방이 과다하게 축적되면서 염증과 기능 저하로 이어지는 무서운 질병인데요. 국내 성인 남성의 3명 중 1명꼴로 앓고 있을 정도로 흔하다고 합니다. 문제는 지방간이 별다른 증상이 없어 방치하기 쉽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방치하면 간경변, 심지어 간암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하루에 블랙커피를 3잔 정도 꾸준히 마시는 사람은 지방간 발병 위험이 무려 30% 이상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동안 카페인의 각성 효과에만 집중했던 커피의 새로운 효능이 밝혀진 셈이죠. 이는 단순히 커피를 즐기는 것을 넘어 건강을 위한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그렇다면 블랙커피가 어떻게 우리 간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걸까요? 첫째, 블랙커피에는 폴리페놀, 클로로겐산, 카페스톨, 카웨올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간세포의 염증을 줄여주고 우리 몸속의 활성산소로 인한 손상을 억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인데 블랙커피의 항산화 성분들이 이를 막아주는 거죠. 특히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간세포를 보호하고 클로로겐산은 지방간의 원인 중 하나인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카페스톨과 카웨올 역시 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둘째, 커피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카페인은 간 효소의 활성화를 돕고 간 내 지방 대사를 촉진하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한 유럽 연구에서는 하루 3잔 이상의 블랙커피를 마신 사람이 지방간 진단 비율이 33%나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카페인이 간 기능을 개선하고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을 보여주는 결과입니다. 카페인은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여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. 또한 카페인은 간세포의 손상을 억제하고 간 섬유화를 예방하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블랙커피는 설탕이나 크림을 넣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칼로리가 거의 없고 체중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. 체중 증가는 지방간의 주요 원인 중 하나이므로 블랙커피는 간접적으로 지방간 예방에 효과가 있는 셈입니다. 설탕과 크림이 듬뿍 들어간 커피는 오히려 과도한 칼로리 섭취로 이어져 체중 증가를 유발하고 이는 지방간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블랙커피는 이러한 위험 없이 커피의 효능을 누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물론 블랙커피를 마시는 것만으로 체중이 감량되는 것은 아니지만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병행한다면 더욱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블랙커피 어떻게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요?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기억해야 합니다. 첫째, 하루 3잔. 이 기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너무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불면, 속쓰림, 심장 두근거림 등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개인의 카페인 민감도에 따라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카페인에 민감한 사람이라면 12잔으로 줄이거나 디카페인 커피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신의 몸 상태에 맞는 섭취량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둘째, 식후 30분에서 1시간 후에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식사 후에는 지방 대사가 활발해지는데 이때 블랙커피를 마시면 카페인의 효능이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식사 후 블랙커피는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셋째, 설탕과 프림은 절대 넣지 마세요. 블랙커피 말 그대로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은 상태로 즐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설탕과 프림은 칼로리를 높이고 지방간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가능하다면 드립 또는 핸드드립으로 내려 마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직접 신선하게 내린 커피는 풍미도 더욱 풍부하고 건강에도 더 좋습니다. 원두의 종류, 로스팅 정도에 따라 다양한 맛과 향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넷째, 공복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위산이 많은 분들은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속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는 것은 위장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아침 식사 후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개인의 건강 상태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기저질환이 있거나 평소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. 커피는 개인의 신체에 따라 다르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예를 들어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은 카페인 섭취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. 블랙커피는 이제 단순한 잠 깨는 음료가 아닙니다. 꾸준한 섭취는 지방간을 포함한 다양한 만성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올바른 섭취 습관과 적절한 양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오늘부터 블랙커피 한 잔으로 건강한 일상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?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